자, 먼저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논란으로 출발해보죠. 국민의힘 당무감사위가 당원 게시판에 윤 전 대통령 부부 비방글 작성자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의 가족일 가능성에 무게를 둔 중간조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최종 결과가 아니고요. 중간조사 결과 발표인데 국민의힘 당무감사위가 왜 또 한 전 대표 가족을 구체적으로 뭐 실명까지 언급을 하면서 이 시점에서 비방글의 작성자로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건지 좀 궁금한데요, 박 교수님. 근데 이게 또 어, 기존에 쓰여있던 글들 이걸 링크한 거라면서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게 논란이 처음 시작된 건 작년 십일월 달이었습니다. 그때 어, 국민의힘 내부에서 논란이 시작됐는데 누군가 당원 게시판에 한동훈 작성자 한동훈으로 검색을 했더니 이게 관련된 게 어, 비방 내용들 또는 기, 그 링크한 기사들 이런 것들이 구백여 건이 이제 쫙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어, 찾기 시작을 한 게 이제 논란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굉장히 강도 높은, 수위 높은 언어들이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어, 윤 전 대통령의 어떤 정책이라든지 행위에 대해서 비판하는 내용의 기사를 링크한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왜 이게 뭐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라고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수사 결과 발표 그러면 중간 수사 발표 그러면 굉장히 큰 사건, 의미 있는 사건 할 때 그런 거잖아요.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중간, 그것도 긴급으로 최종 발표도 아닌데 이랬을까. 사실 이게 이미 탈당을 하셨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걸 가지고 뭐, 어, 징계 회부하거나 이럴 수도 없는 거예요. 법적 징계를 할 수도 없는 사안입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국민의힘이 보여준 바는 우리가 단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재명을 막지 못했고 우리가 단결하기, 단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엄을 못 막았다. 근데 왜 누가 단결하지 못했느냐? 그건 바로 배신자 한동훈 때문이다가 이제까지 큰 흐름이었다면 그런, 그런 관점에서 이번 당원 게시판 논란을 굳이 긴급으로 중간 발표까지 한 것은 결국은, 어, 당의 지금 당이 이렇게 어려워진 데 가장 큰 몫을 한 것은 한동훈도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어, 어떻게 보면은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게 아니라 정치적 책임을 갖다가 묻겠다라고 하는 뜻으로밖에 안 보여요. 결국은 이 모든 책임의 한 책임을 한동훈과 한동훈 전 대표 또는 친한계가 지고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당무감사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김대현 평론가님, 익명성이 보장된 게시판에 이걸 올리는 게 큰 문제가 되는 겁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게 무슨 뭐 매크로 같은 그 장비를 동원해서 어, 다수의 대중들이 모이는 장소의 여론을 어, 예컨대 여론몰이를 하거나 여론 자체를 민심을 비틀거나 그러면 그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되고, 그냥 이렇게 작은 정당에서 어, 익명의 소소한 게시판에 뭐 글 수백 개 정도 올린 거, 그건 좀 뭐 문제 삼기 좀, 음, 좀 작은 사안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엄밀하게 따져보면 그런 행동 자체가, 행위 자체가 크든 작든 여론을 어떤 의도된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목적, 혹은 어, 여론을 비틀어서 누군가에게 유리한 지형을 형성하려고 하는 그런 자기적인 어떤 행태들은 그거는 비판받아 마땅하고 잘못된 일이죠. 그게 어, 한동훈 전 당, 당대표이기 때문에 아, 그것은 문제가 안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 잘잘못을 따져볼 때는 그것은 잘못된 아, 일탈이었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크든 작든. 자, 그런데 저는 좀 의아스러운 것은 한동훈 전 대표의 대응입니다. 그 한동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직접적인 언급을, 그러니까 그 한동훈이라는 사람의 이 그동안의 언행을 보면 매우 직설적이고 아주 통쾌한 언어를 구사합니다. 뭔가 촌철살인의 어떤 그런 언어적 어, 그런 이 매력도 가지고 있는 분인데, 이 사안에 대해서는 뭐 이를테면 뭐가 문제냐, 익명 게시판인데 왜 익명을 실명으로 공개하느냐, 뭐 이런 정도. 이건 사실은 본질이 아닙니다. 그 측근들도 하는 얘기가 이건 인권유린이다, 혹은 이거는 인신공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 그분들이 가족인지 아닌지 밝히고 사과할 일이 있으면 사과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이런 비상식적인 대응이 나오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것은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다만 지금 이 사안이 어, 국민의힘이나 보수 진영 입장에서 매우 부적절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예컨대 당내에서 전당대회나 혹은 당내 어떤 광역단체장을 선출하는 경선이 치러질 경우에 그 경쟁 과정에서 과열되다가 상대 진영에 대한 약점을 파고들어서 그게 불거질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를테면 적전 분열 상황이지 않습니까? 민주당이라고 하는 이재명 정부라고 하는 상대가 거대한 상대가 있는데 그건 차치하고 일단 우리 집 안에 소소한 문제부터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접근법, 이게 과연 맞는가? 이에 대해서 장동혁에 대한, 장동혁 현재 대표에 대한 비판도 저는 어, 필요하고 그 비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조금 더 본질로 들어갈까요? 그러면 왜 한동훈은 이 사안에 대해서 상식적인 해명이나 대응, 촌철살인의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첫 번째는 가족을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검사 출신들 특유의 본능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듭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볼 때 뭐 이를테면 요즘 시중에 나도는 얘기 중에 가장 많이 도는 게 지난번 계엄은 부인인 김건희 씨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말이 나돌 정도로 내 가족과 내 지인, 내 주변은 철저하게 보호한, 보호해야 한다는 본능 같은 게 작용한 게 아닌가. 두 번째는 이게 가족이 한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가족의 아이디를 동원해서 한동훈의 일종의 팬덤을 형성하려고 하는 비선 조직이 있었던 게 아니냐라는 이런 의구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순히 이 사안을 크든 이렇게 시작부터 쭉 지금까지 지켜와 보면 핵심은 왜 한동훈은 기존의 한동훈이 보여왔던 행동과는 다른 방식으로 이 사안을 대응하는가에 대해서 저는 일정 정도 한동훈이 답을 내놓고 그 해법을 찾기를 기대합니다.
네, 이번 발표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또 한동훈 전 대표의 각각의 득실을 좀 따져보는 건 어떨까요? 박정훈 국민의힘 의원은 대장동 항소 포기로 우리가 주도권 쥐었을 때 장동혁은 우리가 황교안이다 한마디로 찬물을 끼얹었다. 통일교 문제로 우리가 점수 많이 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당 게시판 문제를 발표했다. 왜 지도부가 대여 투쟁 동력을 번번이 떨어뜨리느냐, 어제 한 라디오 방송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릴레이 천막 농성 중이잖아요. 국민의힘이요. 한 두 시간씩 해서 너다섯 명씩 조를 짜가면서 한다고 하는데 지선도 육 개월쯤 남아있는 상황, 당이 위기에 있는 그런 상황인데 굳이 비상시국에 이렇게 급한 사안도 아닌데 이거를 끄집어내면서 지금 박정훈 의원 말대로라면 대여투쟁 동력을 떨어뜨리느냐. 자, 김대현 평론가, 지금 이걸 꺼내야 됐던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다면 한 전 대표에게는 이게 호재일까요?
그 한동훈이라고 하는 정치인 입장에서는 뭐 어쨌든 악재일 것 같습니다.
음.
누군가 나의 약점이나 나의 이 흠결이 될 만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그 쑤시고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조금은 아프고 혹은 많이 아픈 이런 어떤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이거는 악재로 보여집니다. 어찌 보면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 혹은 그 지방선거와 동시에 치러질지 모르는 여러 지역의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 자체가 원천 차단될 수도 있습니다. 스-, 이거는 스스로 그런 결정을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상대라고 하는, 어, 반한동훈 혹은 친장동혁 세력들의 지금보다 강한 공격으로 그런 결과가 도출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장동혁 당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한동훈과의 전선을 형성하는 게 유리한가? 단견으로 보면 현재 장동혁의 위태로운 어떤 당내 지도력을 외연, 외부로 시선을 돌릴 수 있으니까 잠시는 자신에게 유리해 보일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 보면 본인 스스로 외연과 모든 것을 차단하고 짠물, 아주 짠물 형태의 강경 보수 진영 그들만을 가지고 정치를 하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당대표로서도 사실은 굉장히 좀, 음, 리스크한 선택이 아닌가 싶은데, 어, 궁극적으로 보면 이 한동훈이든 장동혁이든 두 분 모두 지금 대여투쟁을 해야 되는 이런 뭐 급박한 상황이라고 둘 다 동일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근데 실제로 그 물밑에서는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밖에 나가서 찬바람 쐬면서 천막에서 <laughs> 좀 더 추위를 아, 느껴봐야지만 정신을 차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두 시간씩이라서 그렇게 또 오래 쓸 것 같지도 않고요. 네.
그러니까 저 한 번 할 때 그 한 이 일, 삼 일 정도 난로 없이 정말로 천막에서 한번 잠을 자보면 좀 생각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박창환 교수님, 일각에서는 소위 친한계를 뭐 올해 말까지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중도층에 좀 소구하는 발언들로 장동혁 대표가 바꿀 거다, 전환할 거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어, 실제로 국민의힘 내부의 얘기를 들어보면 장동혁 대표가 굉장히 극우적인 발언들을 계속 해왔고 이게 내년 지방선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바라보는 시각이 국민의힘 내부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까지 거기 있느냐? 일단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어, 내년에 지방선거가 닥쳐오면 중도로 확장하겠다. 뭐 이런 이제 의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점이 애당초는 이제 계엄 일주기인 십이 삼 일주기를 기점으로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이제 생각보다 좀 늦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선수별로 만나고 다니는 게 결국은 향후, 어, 이제 다지기를 다 끝냈으니까 중도로 이제 확장하기 위한 것 아니냐. 근데 중도로 확장하게 되면, 어, 소위 말하면은, 어, 탄핵 찬성 세력, 특히 한동훈 전 대표를 비롯한 이 친한계가 거 봐라, 그럴 줄 알았다. 이러니까 지지율 오르지 않냐. 과거에 너희들이 잘못한 거다. 그러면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중도로 확장하기 전에 또는 중도로 확장하지 않더라도 기존의 입지를 계속 가져간다면, 기존의 윤어게인 어떤 그런 성향을 계속 가져간다면 그 반사 이득을 가져갈 누군가, 즉 한동훈 전 대표나 친한계를 미리 방을 빼서 <laughs> 없애버리는 것, 음. 이 두 가지 포석이 다 있는 거 아니냐. 좀 그런 점에서 어, 사실은 이게 둘 다 뭐 장동혁 대표든 아니면은 한동훈 전 대표든 지금 뭐 대여 투쟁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내부를 돌이켜보면 권력 투쟁에서 한 발짝도 벗어나고 있지 못하는 내부 권력 투쟁, 지방선거를 앞둔, 어, 공천과 주도권을 둘러싼 싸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고 하는 게 좀 내부의 지금 현재 냉정한 판단 아닐까 싶습니다.
네, 국민의힘 또 한 번 내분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는 또 한마디 거들고 있습니다. 아이디어 개진도 하고 있는데요. 한동훈과의 연대가 열려있다. 모든 상황이 열려있다. 계양을 지역구를 콕 찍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구였기 때문에 어렵다는 건 착시다. 한동훈이 출마를 선언하면 국민의힘 내 어떤 사람이 나서겠느냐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어, 글쎄요. 정치는 뭐 아무리 생물이라고는 하지만 박창환 교수님, 지금 국민의힘 당내에서 한 전 대표에게 이렇게까지 나온 상황에서 한 전 대표가 국민의힘 타이틀을 달고 계양을이라든가 어떤 지선에서 출마를 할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 보이는데 이준석 대표의 이런 제안, 연대 제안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절반쯤은 진실이 있고 절반, 진정성이 있고 절반쯤은 가서 죽어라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있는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뭐 한동훈 아니라 이준석 대표가 계양에 나온다 한들 과연 이길 수 있겠느냐, 뭐 쉽지 않은 곳이라고 보고요. 근데 어쨌든 이준석 대표나 개혁신당 입장에서 봤을 때 계엄과 내란의 바다를 건너지 못한 국민의힘이 수도권에서 그들과 손잡아서 특히나 고정 지지층이 그나마 국민의힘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비벼볼 수 있지만 국민의 개혁신당이나 이준석 대표는 수도권에 고정 지지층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계엄의, 계엄과 내란의 바다를 건너지 못한 국민의힘과 손잡는다는 거는 결국 필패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좀 그런 점에서 어, 계엄과 내란의 바다를 건넌 오세훈 시장이나 또는 한동훈 전 대표나 그나마 그런 어떤 어, 부류와 함께 하는 게 그나마 어, 수도권에서 선전할 수 있는 뭐 어, 불가피한 선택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국민의힘이 내분이 커져서 그들이 차라리 분화하면 그들과 모여서 세를 형성해서 다음 이번 지방선거가 아니라 다음 총선이나 대선 때 보수의 대안으로 선택받는 것, 이게 이준석 대표로서는 지금 고민할 수 있는 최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김대현 평론가님. 이준석 대표 입장에선 한동훈 전 대표는 잠재적인 뭐 잠룡, 대권에 있어서 경쟁자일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연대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이런 코멘트를 하는 이유, 진심이 뭐라고 보세요?
그 이준석의 진심을 알려면 홍준표와 비교하면 좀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음. 홍준표는 야구로 치자면 직구 스타일의 정치인이고 지금 이준석은 변화구를 던진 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홍준표는 이미 한동훈의 당, 어, 당원 게시판 문제 때문에 영구 퇴출해야 한다라고 아주 강한 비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뭐 심한 말까지 했던데요. 네.
근데 그에 반해서 이준석은 지금 어, 손잡을 수도 있다라면서 손잡는 시늉을 하고 있으나 궁극적으로 홍준표와 이준석은 목표가 저는 동일하다고 봅니다. 한동훈은 경쟁 상대고 그는 아, 앞으로 나와의 경쟁에서 내 밑에 오거나 아니면 정치적으로 고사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손을 내미는 것은 오히려 국, 국, 국민의힘의 내분을 격화시켜서 그 틈새를 더 확장시키려고 하는 목적이 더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근데 왜 이런 그 이준석 당대표의 지금의 언행이 왜 주목받느냐 하면 지금 어, 개혁신당은 사실 고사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난번 대선 때 이준석을 도왔던 아, 이준석의 이른바 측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줄줄이 다 탈당하고 이준석을 떠나고 있습니다. 당은 아, 지난 대선 때보다 당원들이 많이 줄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내년 지방선거에서 마저 만약 개혁신당이 제대로 된 후보를 내지 못하고 선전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 신, 이 개혁신당은 문을 닫아야 될 지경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그러면 국민의힘의 가장 약한 고리로 현재 보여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잡았을 때 시너지는 상당히 쿨하게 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요인, 그게 바로 한동훈이라고 본 거고, 지금은 잠시 적과의 동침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조금 더 멀리 보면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와도 지금 이준석은 좀 뭔가 연계가 돼 있는 것 같은데, 두루두루 지금 국민의힘을 이탈한 이른바 장동혁 체제에서 조금 더 올바른 소리를 할 수 있는 세력과 손을 잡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내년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코너에 몰려있는 한 전 대표가 이준석 대표의 손을 잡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민주당으로 가보죠. 박주민 민주당 의원이 오늘 광화문 광장에서 서울시장 출마를 선언하면서 여당 당내 경쟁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박주민 의원의 출마 선언은 민주당 현역 가운데는 박홍근 의원에 이어서 두 번째죠. 또 박주민 의원 개인적으로는 서울시장 출마, 뭐 본선에 나간 건 아니었지만 두 번째 도전입니다. 김대현 평론가 어떻게 읽으셨어요? 계속 뭐 나온다 나온다 얘기는 있었는데.
자, 오늘 어, 조금 전에 이 박주민 의원이 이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서울시를 기본 특별시 그리고 기회특별시로 만들겠다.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정치 구도로 보면 반 오세훈 전선에 자신이 앞장서겠다라고 이런 어, 출사표를 던졌는데, 자, 지금 박주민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이 서울시장 당내 경선, 서울시장 후보를 뽑는 당내 경선에 출마했다가 어, 당시 송영길 후보를 도저히 이길 수 없다는 판단하에 스스로 중도에 하차했던 인물이고, 이번에 두 번째 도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동안에 준비를 많이 해왔고 이번은 결기도 지난번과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박주민의 경쟁력이라고 하면 이를테면 친서민적 행보를 그동안 줄곧 해왔고 대중성도 어느 정도 있다라고 판단을 받습니다. 평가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내 현역 중에서는 어, 현재 일 위 후보로 지목받고 있는데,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오세훈 후보를 무조건 때리겠다 혹은 내가 오세훈의 대항마로서 적임자, 적임자라고 하는 이 프레임은 사실은 반대로 보면 오세훈 입장에서는 오세훈의 안정감, 오세훈의 현역 어떤 프리미엄 이런 것들을 더 부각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서울시의 유권자 지형이 상당히 보수화되어 있기 때문에 정치인과 정치인끼리 혹은 더 큰 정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정치인들이 맞붙었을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저는 현재 현역인 오세훈 후보가 더 유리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명의 이 민주당 현역 정치인들이 출사표를 던지지만 이분들로는 오세훈 현 서울시장을 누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평가합니다.
네, 박주민 의원 뭐 변호사 시절부터 뭐 거지 변호사, 세월호 변호사 이러면서 상당히 서민과 가까이 닿아 있는 그런 친근한 이미지였고 내리 삼선 의원 또 보건복지위원장도 지냈던 정치인입니다. 강점과 약점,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음, 일단은 뭐 강점이라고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출발 자체가 인지도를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세월호 변호사로 시작해서 어느덧 어, 은평에서 삼선, 내리 삼선을 하는 국회의원, 중진 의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지도에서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 또 두 번째는 색깔이 뚜렷합니다. 사실은 민주당 내부에서 진보적 색채를 뚜렷하게 내는 분이 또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 점에서 어, 뚜렷한 색깔도 어, 굉장히 일관성 있게 유지를 해왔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깨끗합니다. 음. 뭐 특별히 정치적인 논란이나 또는 뭐 성추문이나 정치, 불법 정치 자금이나 뭐 이런 또 막말 논쟁이나 이런 데서는 상당히 좀 깨끗한 어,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게 어, 있고요. 또 오랫동안 서울시장 후보로 거론되어 왔습니다. 이것도 민주당 지지층에게는 익숙한 면이 있는 거죠. 반면에 좀 약점으로 꼽히는 것도 상대적으로 많아요. 일단은 어, 무엇보다도 신선한 이미지는 없습니다. 뭐 그 상대적으로 지금 이제 정원오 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신선하다는 이미지 하나만으로도 먹고 들어가는 게 많거든요. 그리고 일 잘한다라고 하는 이미지도 그렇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울시장은 행정가입니다. 단순하게 국회의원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일을 잘한다라고 하는 게 어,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정원오 구청장도 그렇고 공통적으로 가졌던 거거든요. 근데 그런 점이 없다라는 것도 약점이고, 무엇보다도 중량감, 아, 여기가 나가면 이길 것 같아라고 하는 기대감이 어떤 물론 뭐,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람 선거라면 모를까, 정말로 인물 경쟁력으로만 본다 그랬을 때 과연 오세훈 현역 시장을 넘어설 중량감이 있는가라고 하는 점에서는 다소 좀 부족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게 약점으로 꼽을 수 있는 지점이죠.
네, 민주당 내에서는 박홍근 의원에 이어서 박주민 의원이 두 번째 공식화 출마를 했고 또 지도부 최고위원을 사퇴한 전현희 의원 또 출마 선언도 사실상 예정이 돼 있습니다. 여기에 서영교, 김영배 의원 등등 또 여러, 여러 원외 이사들까지 하마평에 오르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가장 주목받는 인물, 아마 요즘 가장 핫한 정치인이 바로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이재명 대통령의 코멘트도 화제가 됐죠. 일을 잘하기는 잘하나 보다. 제가 성남시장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 명함도 못 내밀 듯. 저 말 때문에 저게 선거법 위반이 아니냐라는 유권 해석이 있었지만 선관위에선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민주당 후보들 식견의 한계가 느껴지는데 다른 주자들과 차별화, 입장 평가하고 싶다. 한강버스에 대해서 무조건 비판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어떤 합리적인 대안이나 생각이 있게 비판하는 그런 모습을 하면서 저런 코멘트가 나왔어요.
박창환 교수님, 정원오 구청장이 이제 삼선 구청장 아니겠습니까? 어, 오세훈 시장이 어떻게 보면 잠재적 경쟁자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했을까요? 속내가 어땠을까요?
어, 일단은 뭐 오, 오 시장 입장에서 보면 어차피 이번 지방선거에서 다음 내년에 치러지는 지방선거에서 계엄과 내란을 바, 내란의 바다를 건너지 못한 국민의힘에 대한 비판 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차피 싸울 영역입니다. 그리고 또, 어, 본인이 이제 어, 사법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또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어차피 그 부분은 나올 건데 어차피 싸울 거면 어, 예를 들면 일의 영역, 일을 잘하냐 못하냐. 만약에 정원오 구청장이 나오게 된다면, 민주당 후보로 나오게 된다면 일 잘한다라는 이미지, 새롭다라는 이미지가 가장 강력한 무기일 겁니다. 이거만큼 강력한 무기가 없어요. 그런데 오 시장 입장에서 보면 어, 불리한 구도인 어떤 정치나 계엄, 내란, 뭐 탄핵 또는 명태균 얘기 나오는 것보다는 일의 영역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그렇죠.
행정가로 승부한다?
행정가로서 승부할 여지가 있는 거죠. 반면에 판 자체가 명태균과 무슨 뭐, 어, 오, 그 계엄, 내란 뭐 이런 것말로 흐르면은 사실은 이기 쉽지는 않거든요. 좀 그런 점에 있어서는 어, 정원오 구청장을 띄워주는 면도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그래도 싸움의 영역 자체, 싸움의 운동장을 자기 쪽으로 끌어오는 효과가 있다. 좀 그런 점에서 정원오 구청장을 좀 띄워주는 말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김대현 평론가님, 정원오 구청장의 체급이 한껏 올라가고 있는데 이 대통령과 오세훈 시장의 어떤 긍정적인 코멘트가 정 구청장에게는 어떤 부담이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 정원오 구청장 입장에서는 매우 좋은 일이죠. 그 제가 음 예측을 하자면 민주당의 서울시장 내년 유월에 있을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 저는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정원오 대 오세훈 구도로 선거가 치러진다 그러면 저는 정원오 구청장이 유리할 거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 예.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선거는 구도에 의해 치러지는데 이재명 정부가 태동한 지 일 년도 안 된 시점에서 거의 선거운동이 마무리되는 이런 상황, 정치적인 구도가 민주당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도 그 내년 지방선거에 거의 모든 것을 올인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오세훈 현, 어, 서울시장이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 그동안에 오 시장이 걸어온 길을 쭉 보면 또 이 부분을 유추할 수 있는데 이천육 년에 당시에 노무현 정부에 대한 정권 심판, 그러니까 정권이 임기 말로 가고 있었고 정권 심판론에 힘입어서 처음으로 사십 대 서울시장이 됐고 그리고 무난하게 재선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다시 세 번째 서울시장이 될 때도 그때도 굉장히 유리한 전국 지형에서 출마를 해서 재보궐에 이겼고 그리고 무난히 또 재선이 됐고 지금 이번에 다섯 번째 도전을 하는 건데, 자, 이번 다섯 번째 도전은 기존의 네 차례의 선거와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스물다섯 개 구청장 중에 서울 송파, 아니, 강남 송파 서초를 제외한 나머지 구청장이 모두 민주당으로 넘어갈지 모른다는 위기감이 팽배한 상황입니다. 그럴 경우에 오 시장이 자신의 경쟁력만으로 과연 그 서울시 전체를 다 커버할 수 있을까? 굉장히 무리수일 수밖에 없는 거고, 자, 여기에 더해서 그럼 후보 경쟁력이 문제인데, 지금 후보 경쟁력을 띄우기 위해서 이재명, 어, 대통령이 매우 일을 잘한다라고 칭찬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굉장히 전략적인 발언인데, 오히려 저는 오 시장이 여기에 부안해동에서 어, 내가 보기에도 정원오가 다른 현역 정치인보다 낫다라고 지금 숟가락을 얹어버렸지 않습니까? 이거 굉장히 나중에 정원오가 뜨기 시작하면, 지금도 이미 뜨고 있습니다만 막기 어려운 기세로 치고 올라갈 겁니다. 지금은, 어, 조금 시끄럽더라도 현역 정치인들을 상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오세훈 시장의 전략이 장기적으로 내년 유월에서 승리를 담보하기가 더 유리한 구도인데, 그 점을 좀 오 시장이 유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성동구민 구정 만족도를 보이고 있는데 과연 정원오 구청장이 진짜 후보가 될지도 좀 지켜봐야 되겠고, 민주당 내에서 여러 현역들이 출사표를 내고 있고 자천타천 거론되고 있는데 서울 시민들 생각은 지금까지는 어떨까요? 자, 십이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여론조사 공정조사입니다. 일단 현직 오세훈 시장이 이십육 퍼센트 가장 지지율이 높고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십육 점 사, 이 위입니다. 그리고 박주민 의원 십사 점 칠, 그 다음이 나경원 의원 십삼 점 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 십일 점 이, 신동욱 국민의힘 의원이 사 점 오고 기타 그리고 잘 모름이 그 다음입니다. 자, 이것으로 보면 오세훈 시장이 지금 압도적으로 높지만 여권, 야권을 합쳐서 일 대일 구도를 만든다면 또 어떤 그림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김대현 평론가, 지금 일 대일 구도, 다대다 구도가 완전히 양상이 달라질 텐데 어떻게 얘기, 예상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저 보여주시는 저 여론조사 표는 여야를 가리지 않고 현재 거론되고 있는 인물들을 그냥 쭉 나열한 다음에 누구를 지지하냐를 선택하라고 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유월, 내년 유월 달에 막상 선거야 임박한 상황에서는 저거랑은 완전히 다른 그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그렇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 정권을 잡고 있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평가가 과연 그때도 지금처럼 한 육십 퍼센트 선을 지킬 것인가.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 그 선거는 보나 마나입니다. 자, 그런데 그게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경우에는 야당 입장에서는 한번 해볼 만한 선거가 될 것이고, 저 지표, 저 그래프와 또 다른 이 아마 정당 지지율을 조사했을 텐데, 정당 지지율도 사실은 민주당이 월등히 국민의힘에 앞서고 있습니다. 거의 더블 스코어가 나오고 있는 게 현재 그 비에이알에스 조사는 거의 더블 스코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오 시장이 국민의힘의 후보가 될 가능성은 매우 높고 민주당에서 정원오 혹은 누군가가 후보가 된다 그러면 오 퍼센트 이내의 초박빙 승부가 될 텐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시가 어, 적어도 이념 성향으로 보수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 시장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강점으로 밀고 있는 것 같, 같습니다만 구도나 여러 가지 국정 운영 그리고 아, 지난번 대선의 어떤, 어, 선거 결과의 여파 여기에 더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했던 계엄 그리고 그 내란과 관련된 혐의 재판들이 계속 이어진다고 하면 내년 선거는 국민의힘이 서울시장을 지키기가 매우 어려운 선거입니다.
네.
자, 이제 이 상황이 되면 오 시장은 자신이 상대 후보보다 더 어, 유능하다거나 월등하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 되는데 과연 지금 그것에 부합하고 있는 전략적 접근을 하고 있는지는 좀 의문입니다.
예. 오세훈 시장은 사법 리스크도 있는 게 사실인데 박 교수님 짧게 지금 민주당 후보에서 누가 오 시장에게 가장 좀 위협적일까요?
음, 저는 뭐 조심스럽지만 결국은 정원오 대세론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음. 봅니다. 오세훈이라고 하는 인물이 언제부터 서울시장이었습니까? 서울시장 처음 될 때 가장 중요한 동력이 뭐였냐면 신선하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미 다, 다섯 번이나 도전을 하고 계시는데 정원오 구청장은 성동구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다른 서울시 지역에서는 신선한 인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선한데 구청장을 세 번이나 했어? 음. 일도 잘해? 거기다가 이재명 대통령도 밀어주고 있어? 어, 서울시에 뭔가 변화가 올 수 있겠네. 이 기대감이 저는 굉장히 다른 후보들보다 경쟁력이 있고 오 시장에게는 신선함이라고 하는 무기만큼 무서운 게 없을 거다.
음.
이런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창환 교수님, 김대현 평론가 고맙습니다.